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정부가 신규 발전소 접속을 금지했던 계통관리 변전소에 대해 올 연말부터 조건부로 접속을 재개하기로 하면서 태양광 업계도 일단 숨통이 트였습니다. 마치 꽉 막혀있던 판로가 뚫리면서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TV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5월 말 산업통상자원부는 계통 포화를 이유로 호남과 제주 등 국내 신재생 발전량의 60%를 차지하는 지역에 전부 205개 변전소를 계통관리 변전소로 지정하였습니다. 일단 계통관리 변전소로 지정되면 인근의 새로운 발전 사업은 허가가 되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신규 태양광 설비 용량이 해마다 감소하는 상황에서 태양광 업계는 이 조치로 고사 직전에 내몰렸습니다. 특히 풍부한 일조량과 광활한 평야로 태양광 발전의 최적지로 꼽히는 호남 지역은 송배전 설비가 확충되는 2032년까지 최소 8년간이나 신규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수 없을 정도로 포화 상태였습니다. 이에 산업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17일 전력망 혁신 전담반 회의를 열고 올해 말부터 출력 제어 장치 부착에 동의하는 발전 사업자들에 한해 신규 태양광 발전소 접속을 허용키로 하였습니다. 또한 산업부는 실제로 발전 사업을 하지 않으면서 송배전선로만 알박기 방식으로 선점하고 있는 이른바 허수사업자들을 잡아내 이들이 선점한 망을 회수하기로 하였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허수사업자의 발전 물량은 약 1600메가와트 규모로 이 망을 회수해 대기 중인 후순위 발전사업자에게 배분하면 전력 계통 포화 문제를 다소나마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건부이긴 하지만 신규 사업자가 진입할 여지가 생긴 데다 알박기 사업자들의 발전 물량을 회수하면 태양광 패널 제조사는 물론 시공업체들까지 일감이 생기게 돼 태양광 사업의 명맥도 유지할 수 있다는 기대로 당장은 한시름을 놓게 된 것입니다. 다만 정부의 이번 조치는 임시 방편일 뿐 태양광 사업의 근본적인 발전 수익을 담보할 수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발전업계 한 관계자는 결국 출력 제어라는 족쇄를 채우겠다는 것이라며 출력 제어로 태양광 사업의 수익이 줄어들면 원전이나 화력발전과 동등한 경쟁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반문하였습니다. 이 같은 수익의 불확실성은 태양광 산업 전체를 위축시킬 뿐만 아니라 재생에너지 수급 불균형까지 초래해 가격을 폭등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산업부 역시 배터리 기반 에너지 저장 장치를 활용해 태양광 발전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계통 부족 지역의 공급 과잉을 해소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와 같은 대규모 전력 수요자가 들어설 수 있도록 수요 유치원 분산특구 지정 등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미 올 2월에도 정부와 업계가 모인 회의에서 이 같은 논의가 진행된 바 있지만 아직까지 진전된 사항이 없다는 것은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관계 부처가 큰 틀을 짜놓고 차츰 좁혀 들어가야 하는 게 맞지만 그때그때 주먹구구식 대응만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만 커지게 된다면 태양광 산업의 활성화는 앞으로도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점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